나에게 손을 내미는 건가? 허, 꽤나 안목이 높군.
<laughs> 어서 오세요. 오셨군요. 에페노바 숲은 성문 밖으로 나가면 바로 앞에 있어요. 성이 넓어서 처음에는 헷갈릴 수 있지만 금방 익숙해지실 거예요. 에페노바 숲에는 약한 몬스터가 많아서 초보 모험가들이 자주 오가죠. 저희가 잡으려는 루페도 비교적 약하고 귀여운 몬스터예요. 에페노바 근교 숲은 그라노스 왕성마을 바로 옆이에요. 그라노스 왕국에서의 첫 모험이 되시겠네요. 어라?
저것도 오늘의 목표인 건가? 딱히 약하고 귀여워 보이지는 않지만.
아니요. 저렇게 큰 버섯은 딱딱하고 푸석푸석해서 맛이 없는걸요. 아니, 그게 아니라.
뭐 상관없어. 쓰러뜨려야 할 적이기는 마찬가지일 테니까. 처리.
네, 힘내세요, 모험가님.
깜짝 놀랐네요. 최근에는 가끔 강한 몬스터가 출몰하는 일도 있다고는 들었지만 여기서 맞닥뜨릴 줄은.
여기는 분명 왕성마을 근처일 텐데. 이렇게 강한 몬스터가 계속 출몰한다고?
가끔이에요. 가끔. 자주 있는 일은 아니라고 했는걸요. 숲 깊은 곳에 살던 몬스터가 우연히 산책을 나왔는데 운 나쁘게 마주친 것 아닐까요? 뭐 그래도 모험가님 덕택에 무사히 물리쳤으니까요. 걱정하지 않아도 괜찮을 거예요. 목표였던 루페의 갓도 넉넉하게 모았고요. <laughs> 감사합니다.
이런 징조를 함부로 넘겨서는 나중에 귀찮아질 듯한데. 뭐지?
우와, 벌써 시간이! 저녁 준비를 서둘러야겠어요. 어서 돌아가요, 모험가님.
노닥거릴 여유는 없어. 다음은 어디로 향할 차례지?
<laughs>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이런 식으로 모험가님에게 부탁드릴 일이 많을 거예요. 여관은 언제나 붐벼서 일거리가 가득하니까요.
역시 신경 쓰이는군. 난 에페노바 숲으로 돌아가 보겠어.
네? 왜요?
숲속에서 기묘한 울음소리가 들려서 말이지. 내버려두면 계속 신경이 쓰일 것 같으니까 뭔지 확인하고 와야겠어.
그럼 어쩔 수 없죠 뭐. 너무 늦게 오시지는 않도록 주의해주세요.
걱정 마. 그럼 이만. 울음소리가 들리는 건 저쪽인가?
정말이지. 난 이딴 녀석들이랑 직접 싸울 수 없다고. 물러서! 이 멍청한 놈들 같으니 창조주의 재앙만 아니었어도 진작.
뭐야? 저 하얀 털뭉치 같은 건? 신종 몬스터인가?
누가 몬스터라는 거냐? 너 내 목소리를 들었으면 어서 날 도와! 일단 이 녀석들을 약하게 만들면 그 뒤는 내가 알아서 할 테니까.
뭘 알아서 하겠다는 거지? 대체 뭐가 뭔지 일단 이것들을 처리해야겠군.
하여간 이놈의 카르마. 그 자식들은 몇 번이나 멍청한 결말을 맞을 셈이지? 이렇게 떼거지로 쏟아져서야 정화에서 에테르로 만드는 것도 한계가 있다고.
정화? 에테르? 무슨 소리지?
뭐야, 너 아무것도 모르는 거냐? 그 녀석 상황 설명 하나 안 해준 거야? 너무하네 진짜. 뭐야 이놈들. 어디서 이렇게 많이 몰려나온 거지? 이만큼을 한꺼번에 상대하는 건 무리야.
진짜 너무 많아.
물러서라. 늦지 않아 다행이구나.
저 자식은 어떻게 이 상황을 알고?
모험가님!
피스? 어떻게 지금... 그리고 함께 온 사람은
모험가님이 너무 늦으시길래 걱정이 돼서 의뢰소에 도움을 요청하러 갔거든요. 마침 셀레나님이 와 계셨는데 흔쾌히 도와주기로 하셨어요.
셀레나?
그렇게 놀라지 않아도 된다. 모험가들은 한 사람 한 사람이 모두 카르마를 모아줄 소중한 존재. 이제 갓 모험을 시작하려는 모험가를 마도학회의 수장인 내가 친히 보호하는 것은 지극히 당연한 일이니.
뭐지? 이 사람 뭔가 이상한 느낌이... 그녀 뒤에 뭔가 있어. 마법? 아, 아니야. 매우 기분이 나빠. 아, 안 돼. 갑자기 어지러워.
모험가님! 모험가님! 괜찮으세요? 모험가님!
어디긴 어디야? 네가 머무르던 여관이지. 아, 다행이다. 갑자기 쓰러지길래 무슨 큰일인가 했다고.
너는...
나 참, 왜 이렇게 감을 못 잡는 표정인지 모르겠네. 성령수를 볼 수 있는 것을 보면 그 녀석이 선택한 피조물인 건 확실한데. 뭐, 앞으로 차근차근 알려줄 테니까 기뻐하라고 초보 모험가 카프마니엘님. 나 성령수 룩스님과 함께 카르마를 정화하는 위대한 여정을 떠나게 된 것을.
성령수? 피조물? 정화의 여정이라니? 룩스라고 했나? 하, 건방진 짐승이군. 누구 멋대로 같이 다니겠다는 거지? 너 같은 건 필요 없어. 멋보다 이렇게 눈에 띄는 걸 내가 거느리고 다닐 이유가 없는데.
하, 말 한 번 맞네. 이미 이 시점에서 너한테 선택권은 없어. 앞으로 난 네 옆에서 카르마를 에테르로 정화하고 다닐 거니까 잘 부탁한다고.
잘 부탁하기는 무슨. 카르마며 에테르 정화며 도대체 무슨 알아듣지 못할 소리를.
그만 그만. 번거로우니까 설명은 여기까지야. 이거나 받으라고. 그 엘루카 꼬맹이가 남긴 메모니까 지금쯤 기다리고 있지 않을까?
엘루카 꼬맹이? 아, PC인가? 일어나셔서 몸이 괜찮으시면 마을로 나와주세요라. 하룻밤이 지나가 버렸으니 그 녀석한테도 걱정을 끼친 건 사실이겠지. 어디 나가보도록 할까?